네, 안녕하세요. 에스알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소 후기를 할 거거든요. 근데 이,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가 지금 선풍기 소리가 들려요. 그래도 양해 부탁드리고 만약에 소리 들리면 양해 부탁드리고요. 먼저 <clears throat> 제가 마우스패드가 뜯어져가지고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속마음 마우스패드 보면 화질이 네, 책상 위 깜찍발락 캐릭터. 이건 다이소에 천 원 주고 샀고요. 이런 모양입니다. 이런 모양이고요. 화질이 안 좋죠. 이 천 원 주고 마우스패드 샀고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굉장히 소소한, 소소한 다이소 후기가 될 것 같아요. 몇 개 안 샀는데도 돈이 많이 나왔어요. 좀 비싼 거, 좀 천짜리 안 산 게 많거든요. 이게 뒤에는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, 그 그냥 뭐라 하는데 이름이 이 소리거든요. <clears throat> 음, 아, 마우스가 안 당겨지네요. 이거 샀고요. 천 원입니다. 이쁘죠? 귀엽죠? 생각보다. 그 다음은 이거 샀어요. 이거는, 이거는 도트무, 도트무니 포장지 세 매 블루, 블루거든요. 블루 색깔. 원래 핑크 색깔, 사-, 원래 제가 이 색, 이걸로 똑같은 무늬인데 핑크 색깔 있었어요. 근데 핑크 색깔이 다 써가지고 핑크 색깔 또 사려는데 핑크 색깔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블루로 사게 됐는데 블루하고 초록 색깔밖에 없었어요. 없었어요. 근데 블, 블, 파란 색깔 좀 더 이쁘지 않아요? 그래서 이거 샀고요. 그다음은 제가 몇 개 안 샀다고 했잖아요. 근데 돈이 좀 많이 나왔어요. 이거를 샀어요. 이거는 다용도 보관함 박스 같은 건데 천오백 원. 얘는 제가 왜 샀냐, 미니어처 이거 칸칸에다 막 케이크 놔, 아, 케이크 놔두고 하나씩. 이게 맞나요? 맞을까 모르겠네. 이게 안 맞을 수 있거든요. 안 맞, 저는 안 맞을 것 같아요. 안 맞을 것 같은데 어디 갔지? 잠시만요. 제가 그 놓는 토피통이 있거든요. 그게 어디로 갔는지 안 보이네요. 들어가면 좋을 텐데. 아, 여기 있다. 네, 죄송합니다. 자, 여기에 들어있거든요. 제가 몇 개 아직 못 만들었어요. 몇 개 못 만들어서 이게 들어갈까요, 과연? 네, 다행히 잘 들어간대요. 작은 부분에도 잘 들어가요. 다 칸칸이 놔두도록 할게요. 미니어처 케이크 많이 안 만들었거든요. 굉장히 큰 건 큰데 큰 것은 큰 거, 작은 것은 작거든요. 제가 많이 안 만들었어요, 지금은. 지금은 이거는 놔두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몇 개 안 만들었거든요, 진짜. 이제부터 만들기 죄송합니다. 이제부터 새로 만들 거예요. 이렇게 잘 닫혀지고요. 잘 닫혀지고요. 이런 식으로 천오백 원 주고 샀고 이거 뜯을 거예요. 그다음 마지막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소꿉놀이 세트예요. 소꿉놀이 세트 잠시만요. 소꿉놀이 세트예요. 소꿉놀이 세트. 제가 이건 소꿉놀이 하려고 산 게 아니라 미니어처 만, 미니어처 그걸 할 때 쓰려고 샀고요. 이천 원이에요. 좀 살짝 좀 비싸죠. 근데 그 미사사에서 이런 거 산 것보다 싸니까 샀죠. 이것도 많이 들어있고 한데 이게 다, 근데 여긴 좀 잘 뜯을 수 있죠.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아, 칼이 손은 못 뜯을 것 같아서 일부러 이렇게 했고요. 뜯어보겠습니다. 뜯을게요. 이렇게 잘 그, 그, 핀셋인가? 아, 핀셋이 아니라 다 들어있어가지고 잘 안 뜯겨요. 이렇게 됐네요. 이렇게 들어있고요. 이게 한 개 더, 이 부분이 한 개 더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한번 빼볼까요? 이거는 접시? 이게 굉장히 딱딱해요. 접시고요. 이 딱 크기도 적당한 게 이쁘지 않아요? 과일, 진짜 과일 놔두고 과일이나 음식 놔두고 건데 어떻게 알았을까요? 이런 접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, 이거는. 그 다음은 이게 냄비 같은 건데 살짝 좀 안 들어온 깨진 것 같아요, 살짝. 이거 이렇게 해서 하는 거고 이거는 스푼, 숟가락 같아요. 아, 저는 이거 진짜 이거 끝에 이렇게 해서 그, 그 있잖아요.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숟가락. 그다음에 냄비 같은 건가 봐요. 냄비 같은 거. 이게 마지막이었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냄비? 냄비, 냄비 같아요. 냄비 세 개 있고요. 그 다음은 이건 또 냄비, 큰 냄비 라고 해야 되나? 큰 냄비? 이거 입죠. 솔직히 이 접시하고, 접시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스푼은 제가 스푼 있는지 몰라서 그렇게 좋았던 것 같진 않아요. 스푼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떠먹는 스푼. 근데 이 스푼은 안 쓸 것 같아요. 왠지 다른 사람 주고 싶으면 주려고요. 주고 싶은 분 줄 거예요. 그냥 이건 접시가 제일 마음에 든다 했잖아요. 접시 세 개랑 냄비 하나, 그 냄비 세 개, 냄비 총 네 개 있고요. 접시 총 세 개, 저, 숟가락 하나. 이게 굉장히 깨진 부, 그, 그 낙슨 부분이 많거든요. 이 접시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있고요. 전체 샷, 전체 샷. 네, 그럼 지금까지 에스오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